안녕하세요. 밖에서 한잔 왕유입니다. 이번 캠핑 술안주는 마라감바스예요. 감바스에 같이 먹을 빵부터 만들게요. 시중에 마라감바스가 있더라고요. 호빵이랑 먹기도 하던데 그대로 하는 건 재미없으니까 바오번 만들어서 먹을게요. 바오번이라는 캐스터너츠처럼 생긴 중국식 찐빵인데 마라감바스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밀가루에 소금, 설탕, 탈지분유, 드라이이스트 넣고 섞어줄게요. 미지근한 물 넣고 반죽할게요. 사실 저도 빵은 처음 만들어 보는데 어떻게든 되겠죠 뭐. 적당한 그릇에 기름 바르고 한 시간 정도 발효시켜줄게요. 발효된 반죽에 가스를 빼주고 반죽을 길게 펴줄게요. 반죽을 적당한 크기로 자른 다음에 자른 반죽을 원형 모양으로 펴줄게요. 얇게 핀 반죽을 오븐 트레이에 올리고 반죽에 기름칠한 다음에 반 접어줄게요. 앞에서 찐빵이라 그랬는데 왜 오븐이냐고요? 비싼 오븐은 찜도 됩니다. 백이십 도 스팀으로 십 분 쪄줄게요. 저도 빵을 처음 해봐서 좀 긴장되는데 아 이거 괜찮더라고요. 쫄깃쫄깃한 게 맛있었습니다. 이제 감바스 만들게요. 음식하는 거를 녹화 버튼 누른 줄 알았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더라고요. 아 그래서 음식하는 걸 못 찍었어요. 음식하는 걸 못 찍어서 그냥 대충 면 삶고 볶아줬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럼 캠핑장 가서 봅시다.
어디다 놓을까? 여기다 놓 뒤에다 놓을까?
텐트를 앞에다 놓고
Oh, you, you always find me here when the world thinks that I've disappeared. You know just where to look. You know just where to look.
주먹 좀 때리면서
And you, you have a heart of gold.
난 밀치기 편해 진짜.
And I look forward to growing old, 'cause I'll be old with you. Oh, I'll be old with you.
틀리잖아. 슬슬.
Ooh, the moon wakes the night.
엥. 이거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이거 그렇게 하는 거야? 개새끼야. 시꺼먼. 아.
이게 썰려나 모르겠다. 이건 사실 쪽파는 원래 안 살라 그랬는데 팔더라고 마트에. 장식이야 이거.
아, 넣으려고 맛이 아니라?
초록색이 좀 들어가줘야지. 쪽파 맛, 맛 나겠냐 이거 뭐. 야, 대충 썰자. 귀찮다.
몇 시야?
일곱 시. 일곱 시 아니야 지금?
아, 시간 너무 지체했어. 좀 일찍 먹었어야 된다니까.
아니 닥쳐 그냥. 주는 대로 처먹어.
<laughs>
그냥 좀 마늘이랑 때려 부어 그냥. 향이 좀 올라오잖아.
어.
향이 느껴져 이?
어, 좋아.
그냥 때려두면 돼 이제.
어. 아, 이게 감바스야?
감바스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의심 안 할 수가 없어. 지금 바운스가.
의심하지 마.
원래 여기다 빠다랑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간색 좀 들어가줘야 돼. 색깔 색깔.
뭐야, 아, 이것도 들어가?
어, 색감용으로.
어, 슈퍼푸드 방토 좋지.
그래.
음, 좋아요. 마라 소스는 이거 뭐 어떻게 만든 거야? 아니면 아예?
산 거야.
아, 어우. 아, 다 넣진 않는구나?
음, 아, 다 넣으면 안 돼. 막, 간 봐가면서 넣어야지.
어, 그래. 너무 매우면 맛없어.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감바스 이런 거 보면은 바게트 같은 거 찍어 먹지 않냐.
어, 그치. 오, 이거 뭐야.
내가 만든 건데,
어? 영진이가 만들어준 거 아니야?
내가 만들었다니까. 근데 이게 마라 감바스라고 내가 원래 감바스를 하려고 했거든, 조만간 한번.
어.
근데 감바스, 이 마라 감바스가 딱 생각이 난 거야. 뭔가 마라탕 요즘 여자들은, 여자들이 마라탕 엄청 좋아하니까.
어.
이게 바오라고, 바오. 중국식 찐빵이거든, 중국식 찐빵?
바보?
바오, 바오. 이게, 이게 캐스터네츠.
바오. 바오, 바오.
캐스터네츠, 캐스터네츠.
어, 좋아, 좋아, 좋아.
캐스터네츠 아니야?
어, 좀 큰 캐스터네츠네.
어, 그치, 캐스터네츠.
음, 바오, 바오, 바오.
좀 커요. 그래서 얘를 찐빵, 중국 찐빵이거든.
어.
어, 색감 어때? 죽이지?
눈이, 눈으로 보는 게 훨씬 나아. 근데,
지금 눈으로 뭐, 카메라 뭐,
어.
그냥 가능성 봐, 이거. 어, 간 괜찮네. 새우 익으면 끝!
먹어봐. 이건 나.
익었어, 엄마. 의심하지 마. 짜증나게 하지 마. 자꾸 의심을 하고 그래. 뒤질라고.
괜찮아?
어? 됐어. 이것도 그냥 찐빵이야, 찐빵.
어.
바오.
아오.
어, 바오, 바오.
아오, 바오.
바게트 대신이야. 꽃빵 같은 느낌인 거야. 꽃빵인데, 얘가 좀, 아, 이거 약간 내 사업 아이템이긴 한데, 이거 말해도 되나?
어.
바오 요즘 이런 거. 그러니까 요즘, 바, 됐어, 됐어.
바보.
찢어가지고, 싸서 먹어봐.
마늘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아, 그래? 괜찮아?
소스가 맛있는 거지, 솔직히.
괜찮지?
어.
괜찮지? 괜찮지?
어.
아, 나도 이거 해봤는데, 아, 굉장히 괜찮더라고. 한국인이 좋아하는 식감이야. 쫀득쫀득해, 그러니까 약간 쫄깃쫄깃하잖아. 그런, 그런 거잖아. 한국인 되게 좋아하잖아, 그런 거. 보다 진짜 그냥 술안주, 무국적 요리, 무국적. 국적이 없는 그냥 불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들. 해가지고 딱 한 게 감바스를 하고 싶었었는데, 감바스 되게 쉽잖아, 솔직히. 감바스가 어렵게 뭐가 있어. 그냥 뭐 대충 방울토마토 이런 거 때려놓고. 아, 솔직하게 어때?
맛있다니까. 근데 나는 항상 맛있다, 맛있다 하는데 그런 게 많아, 맛있던 게.
응. 응. 근데 이거는 진짜 상품성 있는 것 같아.
상품성 없다고 느낀 게 있었어?
많지. 아니, 일단 웬만하시면 뭐 내가 다 한 번, 한 번씩은 다 하려고 하는 것들이 하지. 근데 팔려고 하는 것들이 하지. 팔아보려고 하는 것들? 오늘 일요일이잖아. 어제 토요일이었고. 어제 예비군 갔다 온 거 아니야?
어.
토요일날 예비가, 예비군 간 이유가 뭐야? 토요일날 예비군 간 이유가?
바빠서.
일 바빠서?
어, 평일에 바쁘니까.
<laughs> 그래도 약간 그 있지 않아? 베네핏이? 차 살 때?
지랄하지 마, 제발.
<laughs>
<laughs> 이 새끼 꼽주려고 일부러.
아니야, 아니야. 차 살 때 베네핏이 얼마지? 그 현, 현기차 살 때 베네핏. 그 할인해주잖아.
엔에프씨 딱 윤규 고추만큼 살짝 있는 거지.
삼 퍼센트?
삼 센티미터. <laughs> 한잔 먹자. 맛있다.
아, 괜찮은 것 같아.
음, 맛있어.
맛있지?
좀만 더 작은 팬에 짜글짜글하게 하면 더 좋아.
어, 그, 어, 그치, 그치. 짜글짜글짜글하게. 그치. 이거 얼마 받을 것 같아?
이거는 이만 원 무조건 넘어가야지.
괜찮지? 근데 진짜, 그 바오랑 빵이랑 다 이거 해주고.
음.
빵 한, 맞아.
근데 요즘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나는 진짜 자영업자들 진짜 걱정돼.
어. 나도 진짜, 나도 진짜 뭐, 근데 진짜 물가 엄청 올랐어.
내가 뭐 걱정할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더만.
장난 아니야, 진짜.
지금 막 사람들이 막, 막, 막 오른다고 뭐라 하지만 진짜 자영업자들도 힘들 것 같아.
진짜 장난 아니긴 해.
내가 걱정할 건 아니겠지. 너 나중에 그러면 어떡하냐?
나도, 어? 뭐가?
너무 올라. 너 장사하는데 어.
아, 내가 장사하는데?
그럼 어쩔 수 없잖아. 올릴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잔디깔로 가야지.
너 그러면 안 돼.
뭐가?
어? 베이스질 딱 치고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는 마인드로 해야지.
<laughs>
아, 뭐, 안 돼요. 씨.
바로 잔디깔로 가야지, 그냥.
그런 재미 없지.
이게 샤샤 하면서 이제 살짝 친 거 좀 더 뿌려야 돼. 오! <laughs> 너무 많이 뿌렸다. 이제 조지아 가가지고 이제 열심히 열심히 또 일하고, 이것 또한 또 우리의 추억 남는 거니까, 그지? 우리, 우리 추억으로.
너는 유튜브 소스 쓰려는 거잖아.
야, 내, 야, 내 구독자가 씨발 몇 명 있다고 이걸 또 들었어. 우리 그냥 본 사람 똑같아 다 거기야.
그치.
아무튼간에 에피소드 팔 탄 마라감바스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에 기회 된다면 우리 또 같이 한잔해요. 언제 왔어? 한잔 해야지.
맞니?
한잔해.
두 잔해.